또 언니랑 만났는데 같은 가방 들고 왔습니다. 자, 그럼 언니 가방에 뭐가 있을까요? 이거 뭐야?
이건 안 돼.
실뜨기 하는 거죠?
이건 안 돼.
<laughs> 이거는?
파우치.
응, 파우치.
머리 마는 거.
네.
이거.
뭐야 그거? 보조 배터리. 응.
이거랑 이거.
또. 응. 끝? 지갑. 응.
아, 이거.
뭐.
이거.
조르디. <laughs> 에어팟. 자, 내 가방에는 에비앙 물, 마스크, 그다음에 보조 배터리, 그다음에 지갑, 그다음에 에어팟, 네, 구루마, <laughs> 파우치. 끝이에요. 끝. 끝. 이거 너무 귀엽게 준다. 맛있어. 어? 들어간 입구가 어디야? 두 갠데?
위에 뭐 있고? 아, 2층 있네. 따로 1층, 2층 따로 있네.
아, 맞네. 아, 너무 귀엽다. 자석. 귀여워. 또 카페 마마스 왔습니다. 또 단호박이랑 바지.
아, 우리 이렇게 찍었었다.
아, 뜨거워.
응, 맛있다, 근데.
맛있어, 이거. 잘 가. 안녕. 지금 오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안 와요. 오늘 날씨 진짜 좋아. 휴게소에서 우유만 샀어요. 오랜만에 거제도 왔어요.
아보카도,
미숫가루.
미숫가루. 맛있어. 응.
괜찮네.
무슨 맛이에요?
시나몬 가루를 뿌렸네.
시나몬 가루? 시나몬 가루를 먹어보겠습니다. 완전 커피 맛인데요?
괜찮지?
저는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가는 지금 저기 벨버디어가 지금 확대해서 보입니다. 오자마자 여기 코로나 때문에 이런 안내문을 앞에서 줍니다. 온도 체크를 하고요. 그다음 주차하고. 와, 진짜 좋다. 너무 좋아.
돈 썼습니다.
네, 돈 좀 많이 쓰셨네요. 예. <laughs> 자, 저희 방 이제 들어갈게요. 몽돌 해수욕장이 보이는 스위트룸입니다. 여기는 주방이고요. 주방에는 취사가 금지되어 있어요. 여기 보면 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. 이거 온난방 같은 건가? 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여기는 또 화장실. 여기가 메인 방이고요. 이 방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방 옆에는 보면 화장실 하나가 더 있고요. 욕조도 있네요. 우와, 밑에 다 보인다. 아, 무서워! 여기 내려가면 이게 몽돌 해수욕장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와, 예쁘다. 이렇게 보이는 뷰. 뭘 보여주신다고요?
수제비.
수제비? 해봐. 수제비가 뭐야? 우와, 수제비. 이게 왜 수제비야?
수제비 뜨는 것처럼.
자, 시작.
아이.
자, 살살.
지금 여기서 한 세상 돈을 다 던지기세요. <laughs> 경쟁자가 오셨어요. 이분이 되게 잘해요. 이 어린이가 둘이서 난리 났습니다. 지금 서로 모르는 사이고요. 와, 여기 GS 진짜 크다. 종류 진짜 많아. 편의점에서 사온 거입니다. 호가득.
어우, 시원하다.
여기 거제도에서 제일 유명한 통닭이라고 해서 시켜봤습니다. 존치킨. <gasps> 어, 뭔데? 우리 반반 했잖아. 아, 하나 더 있네. <laughs> 난 또. <laughs> 이게 반마리 반마리인데 양 되게 많다. 집에 갈 거예요. 안녕. 안녕.
소바.
메밀소바 하나랑 그럼 딴 거 하나 할래?
된장찌개 하나.
그래?
어.
그렇게 하자.
그렇게 할까?
응.
어.
불은 이거예요. 아, 이거 잘 안 보이네? 이렇게 나오는데. 그랬더니 맛있겠다. 네. <laughs> 어? 아.
오늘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. 비가 오기 때문에 우산. 58분이 걸린다고 되어 있습니다.
고객 여러분, 부산 기내 경전철 열차 및 역사 내에는 CCTV가 설치되어
지금 회사 앞에 가서 약을 받아와야 돼요. 약 팩트. 죽집 왔어요.
평소 때 잘하는가 보네.
아, 그냥 되게 좀 감동받을 것 같아서.
어.
제가 또 오늘 쉬는 날이라서.
아니, 이렇게 한번 해주고 엄청 오랫동안 이렇게 그루그루 먹어.
<laughs> 맞아, 맞아요.
그 좋은 방법입니다.
네, 맞아요. 근데 이게가 지하철역이랑 너무 떨어져 있어가지고, 네, 택시 타고 왔거든요.
그렇지. 어, 맞아.
네, 좀 멀더라고요.
힘들었겠네.
그래서 죽집 일단 미리 찾고 보니까 여기, 어차피 여기 사니까 가깝더라고요. <laughs>
애들 보고 이렇게 와서 제일 내가 진짜 너무 놀랬던 게 호주에서 전화가 온 거야.
네. 네. 네.
자기가 너무 멀리 있는데 자기 여자친구 너무 아픈데.
네.
그래갖고 나 그때 써달라는데 쓰는 것도 다 써서 내가 배달시켜줬잖아.
아, 진짜요?
와, 내가 너무 멋있는 거야, 걔가.
대박이다. 와, 저 쓴 거는 집에서 써왔거든요.
진짜 근데 내가 내 아들이면 네가 엄마
어. <laughs> 아, 진짜다. 와, 근데 진짜 대단하다, 맞죠?
처음에는 뭐.
응. 죽 샀고 제 오빠를 만나러 갑니다.
아, 웃기다. 뭘 미쳐. 우리 여기까지만 보자.
잠깐만 있어봐.
아니, 오지 마.
자, 잠깐만 있어봐.
코로나일 수도 있잖아요.
어?
코로나일 수도 있잖아요.
아니, 영적
아, 그래. <laughs> 오지 마세요. 왜 안 울어? 왜 안 울어?
왜 안 돼?
왜 안 울어요?
어?
네?
왜 왔어?
아프다고 해서.
어?
아프다고 해서. 그래서 저 약 가지고 오고.
회사를 어떻게 들었는데?
졸려서 택시 타고 왔는데요. 나 갈게.
처음에.
반응이 왜 이래요?
엄마 있다, 집에.
혼자 이거 먹으러 왔어요.
I'll see you later. See you later.